오늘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우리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가지고 부활의 복음이 각인 뿌리 체질화되는 삶을 살자라는 말씀을 전할 때, 이번 한 주간은 부활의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각인 뿌리 체질화될 때 기도가 되어지고 또 그 기도가 되어질 때 흐름을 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에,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 자, 오늘 우리 에, 세례 받으신 분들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는 에, 처음에 에, 세례를 받은 날하고 저는 에, 저 생일하고는 제가 안 잊어버립니다. 에, 저는 천구백칠십구 년 칠월 일일 날 세례를 받았어요. 그것도 굴에서 문답을 하는데 제가 일곱 번 빠꾸를 맞았어요. 너무 내가 머리가 나빠가지고. 그래도 목사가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한 번도 빠꾸 안 맞고 오늘 에, 여러분 당당하게 에, 문답을 통하여 에, 신앙을 고백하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 여러분들은 누가 뭐라고 해도 이제 온누리교회 가족이 됐고 또 오늘 성찬식에 참여해서 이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마심으로써 하나님과 하나 되는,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귀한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성찬식이 뭐냐 했을 때 성찬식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여러분 갈보리산 언약이 성찬식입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그랬어요. 자, 우리가 성찬식 할 때 떡을 먹잖아요. 이걸 뭘 의미하는 것이냐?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우리가 잔을 들고 떡을 먹을 때 감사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자, 감사하면서 우리는 떡도 먹고 포도주도 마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래서 오늘 포도주를 마시는 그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 내가 언약의 피를 마시는 시간이다.
그래서 성찬식은 갈보리산 언약이다. 그래서 오늘 성찬식을 통해서 여러분 갈보리산 언약이 여러분들에게 각인 뿌리 체질화 되어져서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여러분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갈보리산 언약이 여러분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입니다. 자, 갈보리산에서 예수님은 죄와 저주와 사망과 지옥의 권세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어요. 갈보리산에서 여러분들의 과거, 현재, 미래의 죄 문제, 여러분이 죄로 말미암아 받을 수밖에 없는 저주, 그 다음에 여러분 사망의 문제, 지옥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신 언약이 바로 여러분 에, 이 갈보리산 언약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찬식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여러분 귀한 성찬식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죠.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어떤 분이 그리스도가 되셔야 되느냐? 그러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오 절에 보니까 성경대로 오셔야 되고 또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분이어야 그리스도가 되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대로 오셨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분이 지구상에 딱 한 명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님만 성경대로 오셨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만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부활주일날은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이벤트를 통해서 내가 영광을 받는 날이 아니다. 오늘은 아 성경대로 오셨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높이는 날이다. 오늘 여러분 그리스도를 높이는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부활주일을 통해서요, 여러분들의 모든 질병이 치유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으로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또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우리는 다 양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내가 지은 모든 죄악을 우리 예수님은 지고 여러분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거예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부활주일 날 여러분 병든 분들이 치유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니까 여러분들 모든 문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끝냈다. 이걸 믿는 얼굴이에요. 여러분 다 믿으시죠? 그런데 왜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고 고민하느냐? 그러면 아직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문제 덜 끝냈어. 덜 끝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 인생의 모든 문제 다 끝냈는데 나는 안 믿는 거예요. 나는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문제가 여러분 아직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들 부활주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여러분 오직으로 바뀌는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감람산에서 내 인생의 모든 문제 다 끝냈다. 여러분 이 믿음을 회복하는 주일날이 바로 부활주일이다. 여러분 의사가 암에 걸리면 제일 치료하기가 어렵다래요. 그러면 이제 암에 걸려도 여러분 치유가 쉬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러면 그냥 그냥 암에 걸려도 막 싸돌아다니는 사람은 치유가 된대요. 그런데 의사가 암에 걸리면 치유가 안 된답니다. 치유가. 왜 치료가 안 되냐? 그러면 의사는 암이 어떤 병인가를 잘 알아요. 그래서 암이 치유가 될 것이다 라는 믿음보다는 암이 어떤 병인가를 잘 아니까 치유될 거다 이 믿음보다는 염려, 근심, 걱정을 많이 한대요. 그래서 의사들이 암이 걸리면 치유가 안 된다네. 자, 이걸 나에게 부활주라면 적용을 시켜봐요. 왜 나에게는 늘 무거운 짐이 따라다니냐? 왜 나에게는 영적 문제가 떠나지가 않느냐? 왜 나에겐 자꾸 두려움이 생기냐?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 해결인데 왜 자식들은 그렇게 문제를 일으키냐? 자식들이 문제가 아니고 자식을 보면서 엄마 아빠가 여러분 복음 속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인이죠. 맞지요? 이거 맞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정말 이 의사처럼 암이 걸리면 여러분 치유 안 되는 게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부활주일을 통해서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 안 받는 믿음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어떤 믿음? 오직의 믿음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응답을 받는 여러분 귀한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왜 부활했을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가 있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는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나와 있더라고요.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게 하여. 자, 예수님은 왜 부활하셨다고 그랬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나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여기 의롭다함이라는 것은 나를 하나님의 자녀 만들려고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 부활하신 거예요. 자, 하나님의 자녀가 가져야 될 세 가지 확신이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가져야 될 세 가지 확신이 뭐냐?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하나님 떠난 문제 해결 안 받았다. 하나님의 자녀는 죄 문제 백 퍼센트 해결 안 받았다. 또 하나님의 자녀는 사단의 문제 완전히 해결 안 받았다. 그래서 올무함정 틀에서 영원한 저주와 사망과 지옥의 권세에서 나는 해방함을 얻었다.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하나님의 자녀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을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아멘. 다시 말하면 여러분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 눈에 부활의 주님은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은 우리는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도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되어져서 여러분, 여러분들의 영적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를 완전히 해결 안 받는 여러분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기록된 바 첫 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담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첫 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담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여기에 마담, 마지막 아담이 바로 여러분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여러분 하나님 떠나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살려주셨어요. 여러분, 에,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여러분 나에게 올무 함정 틀을 가지고 나에게 역사하는 사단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오늘 부활주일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피와 부활로서 우리의 인간의 근본 문제 세 가지를 여러분 깨끗하게 확실하게 영원히 해결하셨습니다. 이 응답을 받는 날이 바로 여러분 부활주일이 돼야 돼요. 오늘 본문 말씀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된 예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부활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났는데 예수님 눈에는 제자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비춰졌을까요? 기쁨과 행복은 전혀 없고 불안, 초조, 두려움으로 가득 차가지고 유대인들과 같이 똑같은 영적 상태가 되어 있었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의 복음을 여러분 전해주시면서 부활의 복음을 각인 뿌리 체질화시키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통해서 부활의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각인 뿌리 체질화 되어져서 여러분 정말 부활의 복음이 나의 것이 되기를 바라고, 부활의 복음을 통해서 여러분, 여러분들 사단이 파놓은 여러분 틀 함정이 완전히 떠나가는 여러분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첫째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첫 번째 메시지가 뭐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는 여러분 나에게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어요. 뭘 주시기 위해서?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어요. 자, 오늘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한번 볼까요? 자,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자, 다시 말하면 여러분, 제자들은 의식주 해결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 어느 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거라. 그래서 제자들은 여러분 밥을 먹기 위해서 여러분 고기 잡으러 갔어요. 아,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니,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딱 나타났어. 그러니까 막 예수님에 대한 미안한 감, 또, 또 예수님을 딱 보니까 초조함, 불안, 막 이런 것이 막 닥쳐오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제일 먼저 부활하시고 나서 하신 메시지가 뭐냐? 전도해라, 전도복지해라, 이런 말 안 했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복음이 뭘까요? 복음. 복음은 여러분 내가 평강을 얻는 것이 복음입니다. 아, 내가 지금 복음을 소유했다. 평강이 임해야 그 사람에게 복음이 임한 거예요. 내가 뭔가 마음이 불안하고 뭔가 마음이 뒤틀어지고 뭔가 마음속에 여러분 뭐, 에, 막 남들보다 뭔가 내가 막 열심히 해야 되고 하는 건 복음 아니에요. 뭔 큰 일을 하기 전에 내가 복음을 가졌다면 제일 먼저 마음에 평강을 가지셔야 돼요. 자, 여러분 평강이라는 말은 헬라어에 보니까 에이레네라는 말이에요. 자, 에이레네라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평강의 개념이 아닙니다. 여기에 에이레네라는 이 평강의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면 숨을 쉴 때마다 숨을 쉴 때마다 평강이 내 가슴 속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평강이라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 숨 안 쉰 사람 없잖아요. 숨, 숨이, 여러분 숨을 쉬듯이 복음을 가졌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서 숨을 쉴 때마다 평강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평강이라는 거예요. 내가 만든 평강은 여러분 몇 번은 되겠죠. 그러나 멈춰요. 그러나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강은 여러분 숨을 쉴 때마다 내 가슴 속에서 나오는 평강이어야 돼요.
오늘 부활주일을 통해서 여러분 불안, 염려, 근심, 걱정에 사로잡혀 있는 여러분이 있다면 여러분은 오늘 평강이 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뭐 교회의 가장 중요한 시간표가 지금 우리 온누리 교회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지금 전국에 이렇게 뭐 임대교회, 뭐 그 다음에 뭐 지하실 교회, 이렇게 에, 교회를 내놓는 숫자가 오백육십 교회 정도 된대요. 오백육십 교회. 그런데 지금 에, 우리 대한민국에 오백육십 교회를 내놨는데 그 오백육십 교회 가운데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온누리 교회에 가장 좋은 교회를 주셨어요. 그것도 가장 큰 교회. 그것도 또 여러분 복음 하나로 우리가 여러분 교권을 이겼잖아요. 교권을 이겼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우리 온누리 교회의 시간표는 뭐냐? 여러분들이 제자되는 시간표가 돼야 돼요. 제자는 가장 중요할 때 여러분 교회를 따르는 자가 교회가 교회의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 여러분 우리가 전도복지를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 여러분이 마음에 평강이 임한 다음에 우리가 전도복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전도복지에 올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전도복지 앞에 먼저 내 마음속에 여러분 평강이 임해야 돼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뭐 복음을 많이 들었다. 그런데 교회가 중요한 일을 할 때 뭔가 마음이 뒤틀렸다. 그건 사단의 역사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가졌다면 교회가 큰 일을 하고 교회가 여러분 중요한 시간표 속에 있을 때 나는 더 평강이 임하는 역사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대부분 교회가 큰 일을 하면요, 교회 분위기가 침체되거든요. 그리고 교회가 큰 일을 하면 뭐 성경 건축이나 저, 그런 거 하면요, 교회가 부흥 안 돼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우리 온누리 교회는 여러분 전도복지를 크게 하고 있는데도 지금 보니까 교회 분위기가 살아있죠. 더 중요한 거는 뭐냐? 교회가 더 부흥돼요. 오늘 우리 세례받는 분들 제가 문답을 했는데 보니까 확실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멘. 우리 전도복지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쓰임받겠다고 다 결단했어요. 아멘. 그 얼마나 기쁩니까? 이런 걸 보면서 아, 하나님이 지금 모든 것을 다 진행하고 계시는 거구나. 여러분 오늘 이 믿음이 오늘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요, 예수님의 부활로 전도복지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권능을 주셨습니다. 자, 우리 이십일 절 이십삼 절 한번 볼까요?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자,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첫 번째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 그러면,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현장으로 보내노라. 사명의 메시지를 줬어요. 자, 아버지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전도할 장소로 보내노라. 나도 너희를 현장으로 보내노라. 사명의 메시지를 줬어요. 저는 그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이 말씀을 자주 묵상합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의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우리가 전도를 할 때 여러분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전도가 된다고 그랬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전도가 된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현장으로 보내노라. 그냥 현장으로 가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뭐라고 말씀을 하셨느냐 그러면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을 한번 봐봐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한번 봐요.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그냥 현장으로 가라 그랬어요? 예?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현장으로 가라. 너희가 숨을 쉬듯이 너가 걷는 발걸음마다, 너가 복음 전하는 현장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성령의 역사로 현장 가서 전도해라. 그래서 여러분들 못하고 부족해도 여러분 절대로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가는 현장마다 여러분 성령이 내주하시고 성령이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성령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성령을 받으라. 그냥 현장으로 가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성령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케 하는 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안 되는 걸 되게 만드는 것이 여러분 성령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부활주일날 나의 생각의 틀을 바꾸세요.
나의 애틀을 바꾸세요. 여러분 되어지는 새 틀을 짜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도 안 되는 애틀 여러분 갖지 마시고 예배가 되어지는 새 틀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왜냐? 앞으로 여러분 우리 온누리 교회는 여러분 이 강북의 대표적인 교회가 되, 되, 이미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 뭐 기도스쿨이라든지 본부의 중요한 여러분 뭐 행사, 훈련 우리 교회에서 다 하게 돼 있습니다. 앞으로. 그러면 지금처럼 구멍가게의 틀을 가지고는 큰 일을 못해요. 여러분 대형마트의 틀을 가지고 우리는 여러분 전도복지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진짜 구멍가게의 틀을 버리고 우리는 대형마트의 틀을 가지고 우리가 여러분 묵동으로 가야 돼요. 이걸 여러분 가슴에 담는 여러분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 부활주일날 아 내가 사명을 회복하는 부활주일날이 돼야 되겠구나. 전도복지의 사명을 회복하는 부활주일이 돼야 되겠구나. 현장을 살리는 여러분 사명을 회복하는 여러분 부활주일이 돼야 되겠구나. 이 응답이 오늘 여러분들의 응답이 되어셔서 정말 부활의 복음을 가지고 여러분 전도복지의 사명을 가지고 평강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결론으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한 영국 부흥사가 천막 전도 집회를 끝내고 텐트를 거두고 있었어요. 그때 어떤 청년이 다가와서 목사님, 제가 구원을 받으려면 무슨 일을 해야 하나요? 라고 물었어요. 이럴 때 부흥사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보게 젊은이, 자네는 구원받기가 너무 늦었어. 이미 늦었다니까. 이 청년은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다시 물었어요. 목사님, 그러면 내가 집회에 늦게 와가지고 내가 구원을 못 받는다는 말입니까? 이때 부흥사 목사님이 웃으면서 대답을 했어요. 그게 아닐세. 자네는 구원받고 싶으면 뭔가를 자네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이미 오래전에 구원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 다 완성이 됐네. 단지 자네는 자네가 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이미 구원받는 것이 늦을 뿐이네. 이 청년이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아니 교회 가는 것도 내가 가고 구원받는 것도 내가 구원받고 기도하는 것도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 틀이 깨진 거예요. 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로 나는 이미 구원을 받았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로 나는 기도응답 받을 수 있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로 성령이 나에게 임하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구나.
이 사실을 깨닫고 부활주일날 큰 힘을 얻었다. 여러분, 우리 내가 노래가지 맙시다. 아멘. 우리 구원의 감사와 감격 속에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정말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여러분 전도복지하는 주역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온누리 교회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도 못하는 거 여러분 우리 온누리 교회가 하고 있어요. 그것도 복음 하나로. 그러면 여러분 이 전도복지의 이 축복은요, 여러분 생애 한 번 올까 말까예요. 그래서 우리 내일부터 이십 일 동안 우리 전도복지를 위해서 집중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뭐, 어, 여러분 집에서 단 오 분이라도 주보에 보면 기도 제목이 나와 있어요. 단 오 분이라도 하루에 시간 내서 우리 함께 집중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날은 우리 일주일 동안 우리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겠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가 부담이 되면 집에서 하시면 되는데, 특별 새벽 기도를 한다고 해도 복음 가진 자들은 평강이 임해야 되겠죠. <laughs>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감사합니다. 부활의 메시지가 나에게 응답으로 다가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